안녕하세요. 볼빨간 귀농총각입니다. 네. 이 식당의 특이점은 곰탕인데 빨개요. 빨간색 곰탕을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제가 오늘 아침부터 이제 그냥 아침도 안 먹고 그냥 막 배고파 죽겠는데 그냥 지금 막 이제 막 달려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가 추어탕 맛집이거든요. 추어탕, 돈까스 이 세 개를 한번 다 먹어보도록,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 먹어버리겠다. 내가 이걸 다 먹어버릴 거야. 내가 진짜. 아! 일단 어차피 재밌을 거예요. 네. 재밌을 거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laughs> 안에 들어왔고요. 예. 메뉴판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예, 얼굴 그렇게 크네. 이 집의 대표 메뉴는 곰탕하고 추어탕인데 돌솥밥이랑 먹냐 아니면은 그냥 그 공깃밥으로 먹냐 그 차이 있고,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치즈 돈까스, 그리고 이제 수육, 예, 소머리 수육이 이제 또 따로 메뉴가 있고요. 예, 추어 튀김도 있습니다. 네. 어떤 게 추어탕이고 어떤 게 곰탕? 야가 추어탕.
네, 야가 추어탕, 야는
곰탕. 예, 와, 예, 추어탕. 야, 막 팔팔 끓고 있습니다. 네, 아주 아주. 예. 그리고 요놈은 돈까스, 가스, 가스, 치즈 돈까스. 네. 오, 돈까스 썰리는 소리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 오, 안에 치즈가, 오, 이야. 뭔가 맛이 되게 고소하고, 예, 빨간색이라서 뭐 자극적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냥 좀 구수한 좀 된장? 이제 추어탕. 여기가 원래 추어탕 맛집이라서, 이 시래기. 오, 이야, 이 돈까스, 그죠? 지금 돈까스.
원래 식당 맛집 하면은 반찬이 맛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확실히 김치가 달라. 다른 식당이랑 김치가 다르고, 이런 시금치 이런 거. 여기 신기한 게 곰탕이 왜 이렇게 빨간색이에요?
아니, 원래 시골에서는 나는 이렇게 먹고 자라서 곰탕 색깔은 원래 이렇게 빨간 줄 알았는데 이제 사회에 나가보니 이게 하얀 곰탕도 있더라고.
희한하네. 이 색깔이 나오게 된 게 뭐가 들어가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응. 아, 이거는 그 우리 순창이 고추장이 유명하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주 원료는 고추. 고추를 빻아서 그걸 다대기를 만들어서 같이 끓일 때 사골 국물하고 같이 넣어서 끓이는 거.
아, 된장은 아니고요.
어, 된장은 아니고.
아, 그럼 된장인 줄 알았어요. 저는 먹을 때 고소해가지고.
또 여기에 중요한 거는 들깨가 들어가는 거야.
아, 들깨.
우리는 옛날 방식으로 들깨를 손으로 다 갈아서, 옛날에는 그러니까 맷돌 같은 걸 갈았지만 지금은 이제 약간의 그 기계를 이용해서 갈긴 하지만 그걸 갈아서 직접 옛날 체에 내리는 거야. 그 작업이 굉장히 힘드는데 그게 이제 사골하고 들깨 국물하고 다대기를 같이 섞어서 만드는 거야.
아, 추어탕은, 네,
아, 추어탕은 베이스는 다른 기초 이제 여기는 사골 뼈, 그다음에 여기는 미꾸라지.
네, 미꾸라지.
근데 들어가는 다대기나 들깨는 똑같은 거. 일단 우리는 들깨라는 게 또 하나 들어가는 거잖아.
네.
굉장히 정성이 정말 정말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에요.
네. 식당이 생긴 지가 얼마나 된 거예요? 몇 년, 언제 시작을 했고, 예.
이게 나 고3 때 저희 엄마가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나 고3 때 시작해서 지금 그러니까 90년, 91년도 그때.
아, 고3. 아니, 고3이면 얼마 안 됐을 것 같은데, 지금 나이가
나이가 꽤 많죠? <laughs> 한 30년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얼마 안, 아, 네.
<laughs> 이 순창 시골 분들은 이런 곰탕들을 집에서도 약간씩 맛을 본 상태고, 그러니까 집에서 먹는 거랑 똑같다고 다들 말씀하셔가지고 많이들 드셨지.
음, 음, 음. 이게 순창 맛이구만.
순창 맛.
가게를 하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이런 거는.
오랫동안 이제 엄마가 해오시면서 이렇게 갈고 닦은 노하우를 내가 지금 배워야 되는데, 내가 힘든 점은 일단은 엄마한테 혼나고 <laughs> 아침마다 무거운 뼈와 들고 다니고.
엄마한테 혼나는 거. 아, 무거운 거 들고 다니고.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죠.
어찌됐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내 육체적인 게 힘든 거지 뭐 이렇게 가게를 하면서 이렇게 힘든 점은 없었고 되려 기쁜 점이 더 많았지.
음, 아, 네. 아,
손님들이 맛있게 먹고 간다. 내 옛날 맛이 변하지 않았다. 뭐 이런 것들 말을 들으면 아무래도
네. 어, 앞으로 그러면 계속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 맛이 계속 쭉 유지가 돼서 또 자녀분이 또 이어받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요.
네.
<laughs>
그러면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지?
어떻게 마무리?
<laughs> 네.
가마솥 화이팅!
네.
<laughs>
아, 가마솥 화이팅! 그리고 볼빨간 귀농총각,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가마솥 화이팅!
화이팅!
볼빨간 귀농총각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안녕.
<laughs>
네.